뭐 투자하시는 분도 그렇고 실거주로 이제 매수하시는 분도 그렇고 현금 청산 이슈가 굉장히 많이 있죠.
네.
예, 근데 요거를 좀 정확히 알고 우리가 있으면 좋은데.
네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지금 화곡초등학교 앞에 있는 거 맞을까요?
네네.
네, 이거 뭐 재개발된다 그래서 사신 거 아니잖아요.
예, 전혀 그런 거를 그쪽이 재개발 된다 해서 산 것도 모르고 저희 예, 금액을 저렴해서 이 동네가 괜찮다 그래서 지인 소개로 동네 알아봐라.
맞아요. 예, 예. 네, 네. 예, 매수 언제 하셨어요?
저가 6월 이후에 매수를 해서 거주 중이에요.
아, 그러니까 2021년도요?
네네.
아, 2021년도 뭐 7월? 6월 이후라고 했으니까 7월?
8월 잔금을 얘기하시는 건지, 어, 계약은 8월 달인가?
매매 계약이요.
<laughs> 제 준비를 못 해왔네요.
8월. 아, 예, 예, 예. 하여튼 뭐 그럼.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현금 청산 얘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 네, 하여튼 뭐 그 공공주도 재개발에 관련돼서 지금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 공공주도 재개발 지금 되고 있어요?
8월이었던 걸로 알고. 네. 아, 뭐, 프랭카드 집마다 각 붙어 있는 거는 봤는데, 누가 와서 저한테 와서 이렇다 저렇다, 내가 누구다라고 확실히 들은 얘기도 없고,
네. 네, 네. 네. 아, 그러면 이렇게 여쭤볼게요. 시청자님, 현금 청산이 뭐예요?
현금 감정가에 받고 나가는 거로 알고 있는,
맞아요. 어디서 나가요? 어디서?
조합에서 나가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정확히 알고 계시고요.
네, 네,
지금 우리 이제 뭐 빌라 뭐 투자하시는 분도 그렇고 실거주로 이제 매수하시는 분도 그렇고 현금 청산 이슈가 굉장히 많이 있죠.
네,
예, 근데 요거를 좀 정확히 알고 우리가 있으면 좋은데 이거 뭐 아직 뭐 정해진 게 없는 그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게 현금 청산이다 아니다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우리 이거 지금 재개발로 진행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뭐, 하여튼 매수도 지금 작년에 하신 거고 오래 거주하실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리고 이거 우리 실거주로 사셨잖아요. 우리 투기 아니잖아요.
네, 네, 실거주로.
그죠? 그러면은, 네, 제가 뭐 잠깐 통화했지만 굉장히 목소리에 너무 이렇게 <laughs> 힘들어 하셨던 <laughs> 그런 것들이 좀 느껴져서 좀 마음을 좀 차분하게 가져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laughs> 네.
우선, 우리가 재개발하는 것들이 지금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아, 정말. 네네.
예, 그거에 따라서 현금 청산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다 뭐 기준들이 다른 거예요.
음.
혹시 공공재개발, 공공주도재개발, 신속통합 기획 재개발, 네, 네,
여기가 보니까 3080 플러스 도심 복합사업이라고 해서 붙어 있더라고요.
네, 네. 3080 말고는 붙어 있는 거 못 보셨어요? 저도 뭐 진짜 여러 지역들이 뭐 여기도 신청 들어가고 저기도 신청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서울 지역에 있는 것들은 뭐 제가 다 알 수는 없거든요.
음, 음.
그런데 혹시 재개발이 여러 개로 나눠서 진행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 공공재개발 나왔을 때 아, 그냥 민간으로 가자라는 그런 파들이 있고 뭐 공공재개발로 신청하자 그런 파들도 있고 여러 그 이 지역에 있는 만약에 재개발이 되면 조합, 그러니까 지주이신 분들이 의견이 다 맞는 게 아니거든요.
음, 네. 네네.
그리고 의견이 맞아야 예, 어느 정도 신청도 하고 신청을 해야 거기서 또 선정이 되고 선정이 된 다음에서도 이게 원활하게 진행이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음, 음, 음.
예, 워낙에 긴 사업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네. 음,
현금 청산 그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우리가 알 수 있다고 하면, 네, 알 수 있다고 하면 그 부분을 조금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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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모르고 사가지고 차라리 6월
예. 네. 근데 그거, 네, 네.
전에만 샀으면 또 괜찮다고 누가 그러길래.
예, 그렇기는 해요. 우리 좀 이렇게 봐야 될 게 뭐냐면, 요즘에 예전에 민간 재개발도 있지만, 2020년부터 해서 공급을 늘리겠다라는 정부의 기조 아래서 지금 진행이 되는 것들이 공공재개발, 이게 5, 6 대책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공공주도재개발, 그리고 지금 많이들 하고 있는 신속통합 재개발, 이렇게 좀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현미 전 장관이 있었을 때 좀 추진을 했던 거고, 우리 2020년 5월 6일 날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LH랑 SH랑 같이 공동 사업 시행사로서 참여를 하면서 이제 진행이 되는 건데, 후보지 지금 선정돼서 발표를 했거든요.
네.
그거 같은 경우에 2020년 9월 21일이 권리산정 기준일이에요.
아,
근데 권리산정 기준일이라는 게 뭐냐면 이날 이후에 지분 쪼개기가 있으면 그건 현금청산 대상이에요.
네. 네.
예, 그래서 만약에 우리 시청자님의 지역이 공공재개발로 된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은 현금청산 대상이 아닌 거예요.
아, 제가
예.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조합인 거예요.
어떻게 돼서 그런 거죠? 제가, <laughs>
이게 방식이 다른 거예요, 방식이. 그래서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2020년 9월 21일 예, 이후에 우리가 이후에 지금 이게 뭐 신축이 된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옛날부터 있던 집인 거잖아요. 그죠?
네, 오래된 거.
네, 오래된 거잖아요.
네.
그리고 뭐 8월 달에 계약하셔갖고 뭐 입주하셨다고 하니까 이거 당연히 이제 그 전에 있던 집인 거잖아요. 그런 거는 걱정할 게 없어요. 그리고 2차 후보지 지금 뭐 공모하고 있는데 이게 또 2차 후보지 뭐 발표되고 그러면은 이거는 또 21년 12월 30날로 권리산정 기준을 정한대요.
아, 네.
그럼 2021년 12월 30 이후에 지분 쪼개기가 된 경우에만 현금 청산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관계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
이렇게 소중한,
이렇게 공공재개발로 진행이 되면 우리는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공공주도 재개발로 진행이 되면 이건 좀 방식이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변창흠 전 장관께서 요거를 이제 이제 추진을 하셨던 거고 2021년 2월 4일 날 발표를 했던 이사 대책 중에 하나였던 거예요. 예?
네, 이사 대책에 제가 포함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포함이 된 게 지금 아닌 거예요. 지금 진행된 게 정해진 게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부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이거 하겠다고 동의하시겠습니까 하면서 일단 동의율이 있어야 돼요.
네.
지주이시거든요. 이쪽 지역에서는. 그러면은 반대하시면 돼요.
동의를 많이 했다고 하길래.
반대하시면 돼요. 네.
아,
그래서 이거는 2021년 6월 29일 이후에 매매 계약되면 그냥 전부 현금 청산인 거예요. 신축 뭐 지분 쪼개기 이런 거랑 상관없이. 그래서 우리는 요것만 아니면 되거든요.
어떤 거? 이 3080이요?
공공주도 재개발만 아니면 돼요. 그리고 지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오세훈 시장님께서 하시는 거, 요게 이제 신통 뭐 재개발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데, 이제 민간 재개발로 진행을 하되, 공공이 개입되는 게 아니라 민간 재개발로 진행을 하되, 우리가 초기 그런 재개발, 그 이제 긴 그런 그 시간이 걸리는 것들을 좀 단축해서 한다라는 그런 의미의 재개발이거든요.
공공주도 재개발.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2021년 9월 23일, 그리고 지금 후보지 선정된 거 말고 그 이후의 것은 22년 1월 28일이에요. 올해.
네.
그러니까 이거 이후로 신축을 지음으로써 지분 쪼개기가 됐다. 그러면 현금청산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신통 개발로 진행이 되는 지역에 있다. 그러면은 우리 상관없어요. 예, 그러니까 요것만 아니면 되는 거거든요.
공공주도 3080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가지고요.
예. 예, 그런데 한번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우리 시청자님은 이거 투기하려고 사신 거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실거주하려고 사셨잖아요. 근데 매매 계약이 지금 2021년 6월이라고 하면 시간이 지금 2022년 2월이죠? 아니 1월이, 2월이 벌써 됐네요.
네.
<laughs> 네.
2월.
2022년 2월, 3월, 4월, 5월, 6월 쭉 이렇게 지나간다고 하면 그 사이에 정말 실거주로 사고 팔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많아지면 동의가 안 이루어지겠죠.
그 사람들은 다 반대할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예, 그리고 요거는 당연히 지금 너무 이렇게 뭐 재개발할 거다 이러면서 지정을 해놓고 뭐 그러면 사람들이 정말 투기하려는 사람들도 몰려들 수 있는 거잖아요.
뭐 거의 뭐 사러 안 온다 그래가지고.
예, 그러면 이런 조치를 해야 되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하지만 나중에 가서 정말 억울하게 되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그런 조정은 있지 않을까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 졸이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공공주도 재개발로 되면은 뭐 지금 현재로서는 현금청산 대상이기는 하시지만 아직 이걸로 뭐 후보지 등록도, 뭐 후보지로 선정된 것도 아니고 진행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직은.
음. 네.
예, 그러니까 이걸로 될 수도 있고 이걸로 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을 조금 폭넓게 생각하시면 어차피 우리 거주하실 거니까. 예, 그리고 정말 정말 최악의 경우 입주권이 안 나온다고 해도 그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감정평가, 그러니까 권리가 나오는 걸로 이제 현금으로 받고 나가신다 뭐 이런 얘기를 들으셨다고 그랬잖아요. 그것도 예, 나중 되면은 우리 뭐 공시가 계속 올린다고 하니까.
네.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그냥 좀 마음 편하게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이 지역이 뭐 재개발이 됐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입주권이 나오는 조합원이 됐다 그러면 조금 그 얼마나 좋을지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 요 인근에 있는 강서힐스테이트, 뭐 우장산 아이파크 요런 거 한번 아파트 생각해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또 뭐 현금청산 이런 얘기도 있지만 뭐 추가 분담금 어떻게 내요?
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우리는 여기 이제 계시다가 만약에 이제 조합원으로서 입주권이 나오는 이렇게 잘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중간에 어차피 오래 계실 거니까 팔고 또 다른 아파트로 가셔도 돼요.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뭐 10억 중반, 뭐 20억 그 사이에 30평대가 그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 어쨌든 뭐 좋은 지역이고 뭐 앞에 초등학교도 있고 뭐 역도 그래도 걸어갈 수 있는 도보권에 있잖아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그냥 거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그리고 아직 정해진 게 없으니까 네. 네. 아직 뭐 공공재개발로 확정된 거 아니잖아요.
네.
그죠? 예, 그래서 마음 편히 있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확정된 건.
그래서 우리가 현금청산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신축 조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위험할 수는 있는데 지금 뭐 그거는 아니니까 우리 뭐 공공재개발이라든지 신통으로 가신다면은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